성희 씨, 저희가 아까 들어오면서 어머님 댁을 봤는데 이게 뭔가 좀 허전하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멋지게 한번 좀 그려볼까요, 한번?
그래요.
문 앞에 텅 비어있던 간판이 신경 쓰인 양남매. 함께 멋진 변신을 시도해보는데요. 과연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화가가 된 양남매. 우리 양쌤 다리 수술할 때만큼이나 정성을 다해봅니다.
여기에 이름을 새겨드리는 거예요.
뭐가 좋을까요, 이게? 양순 할머니와 윤선애.
양순 할, 할머니와 윤선애.
네, 그렇게 적을까요?
오케이?
어머니와 윤서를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양남매. 우와, 점점 예뻐지고 있네요.
이쁘게 쓰네.
글씨 이쁘게 써요?
이쁘게 쓰시네.
과연 허름했던 간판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요?
자, 뒤돌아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뒤를 돌아봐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양남매 걸작 탄생!
어, 너무 좋아요.
마음에 들어? 어때요?
어, 마음에 들고 말고 할 게 없지 뭐.
웃음. 너무 좋아.
되게 웃음이 나오지?
어머님 잘 찾아오실 것 같아요.
누구든지 보면 이제 안 잊어버리고.
그죠?
아니, 우체부가 최고 좋아하겠다. <laughs>
올 한 해 이렇게 마음 놓고 웃었던 날이 언제였을까요? 이제 예쁜 간판의 해처럼 늘 반짝 웃으시길 바랄게요.